2층.
아, 배불.
우리는 어디일까요?
아, 다 먹었다.
2층인가요?
뭐 먹고
예,
지하인가요?
있었냐?
2층입니다.
2층인가요?
맥도날드랬나?
2층. 네, 2층입니다.
오케이, 한 번에 왔다.
못 들어갈 거야.
드론, 내가 드론, 그러니까 안방에 드론 내가 놨어.
이전 스모크?
아빠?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이제 안 들키네.
확인.
내 드론 법, 내 드론 법.
캐슬, 캐슬 리전, 캐슬 리전. 쭉.
일단 지금 첨탑에는 없는 거 같고 한 사람?
나 입철형 위치 맞춰야 돼.
첨탑에는 이 사람 없다.
오케이.
왔다 패스.
큰 창에 에코. 에코 엘라. 에코랑 엘라야.
어, 들도 있어.
아, 씨발, 이 새끼 돌렸다.
아, 점프 실패 오버잖아.
내 캐슬이네.
아, 이거?
하와이 밴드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1, 8,
캐슬?
10, 11, 12.
아이고.
밴딧.
뭐야, 언제 옮겼어, 얘? 여기 있다, 인철아.
그래, 옮겼어?
어, 여기, 핑 쪽에 있어.
밴딧 나이트 있다.
이건 돌아왔네.
밴딧, 톱탑 둘.
내 드론 깨지.
누구 있냐? 승현이 뒤에 있냐? 없냐?
이거 봐.
펄스 본 거지.
준혁아 던져줘, 여기.
나 내가 창 째고 있어.
누군지 몰라도 aim legend. Castle 컷.
나이스.
에코 좀 맞춰놨음. 못 죽임.
톱탑 돌았다. 아, 씨발. 톱탑 돌았다. 톱탑 프로스트.
화면 컷.
톱탑, 톱탑, 톱 프로스트.
에코 있다.
에코 몇 대 맞췄어.
이게 언제 왔어?
이거 언제 왔어?
컷? 아니, 나도 몰라. 나 어쩌면 이게 인철이 죽었다.
톱탑 프로스트. 승현이가 잠그고 있어.
프로스트 컷.
나이스. 프로스트 컷.
와, 인철이 죽을 뻔.
연막길 안 보여. 나 진입해야겠다 이거.
여기다, 여기다. 안에 있어, 에코.
아우, 고도.
P1.
덧 있나 이거?
B 안에 에코.
재설치.
너 바꿔라.
이런.
<laughs> 승현. <laughs>
B 안이야, B 안.
이거 그냥 승현 너 래핑에서 잠그자.
오케이.
나이스.
Nice.
준혁아 B 아니라니까 왜 거기 보고 있어?
바이바이. 혹시 그 로테로 돌까봐.
저기 로테 뚫려 있어가지고.
Nice.
그러니까 에코가 먼저 봤으면 죽었다.
솔직히 로테로 나올 줄 알았어.
나 보고 들어와서 다행이다.
아니 애초에 쟤 위치 몰랐어.
그러니까 에코가 먼저 봤으면 죽었다.
아까 드론 움직이는 거.
맞아, 나쁘지 않았어.
승현이가 저기 그 이동식 방패 있던데 거기 잠가줘가지고 거기 안 봐도 괜찮았었어.
어.
Good good.
잘 봤어 준현이가.
아, 씨발 가슴살 다 없어지고 있어. 개 좋다.
야해.
그니까 좀 있는 편이 좋은데.
야해.
가슴?
음,
너 뭐 지워?
승현이.
어?
뭐 지우고 있어.
아니, 아니, 이거 내가 운동하니까 가슴살이 사라지고.
아.
근데 나 아까 리전 개 놀랐는데.
근데 밴드씨 왜 첨탑이 안 깔아냐?
몰라?
시간 딸렸나 보지.
와, 임철이도 모르고
이게
그러니까 개 깜짝 놀랐어.
나도
리전 어디서 튀어나와가지고 거기냐고.
아픔이었다면 돼.
아니 나 뒤쪽 좀 체크하려고 했는데 진짜 이걸 조심하려고 하고.
너를 사랑하면 할수록.
리전한테 한 대 맞았어 심지어.
아다리 해주는 거야? 존나 불쌍하네.
아니
그러니까 아다리가 맞아서 산 거지.
소리 소문 없이 이랬더라.
아, 그러니까 리자 입장에서
내가. 아,
음,
아다리로 준 거잖아.
리전의 입장에서는 아다리가 안 맞아서 뒤진 거지.
아,
뭐 아니나 다를까 2층입니다.
도망가!
네.
범황차.
와, 리전 개불쌍하다. 어떻게 한 명도 못 보고 들어오.
아니 그 존나 잘 들어왔는데 하필 그 대처가 그걸 본 거지.
너에게 몸이
솔직히 나도 죽었어야 정상인데.
그러니까
너를 사랑하면 할수록.
아, 반, 이거 있다.
캐슬 또 있네. 아,
내가 한개 부숴줄까?
나 왜 스폰 여기야? 이런 씨발. 스폰 위치 안 바꿨네.
큰 타워 본 사람 있냐?
드론 확인한 거 보면 있는 거 같은데.
임철이 거기서 뛰어오고 있음.
스폰 위치 잘못했어.
이번엔 캐슬 그거 없는데.
큰 타워 밴딧 맞을 수 있나? 뭐였나? 거기 하시고 오시지?
아씨. 드론 먼저 갈게.
사람 여기 사람.
캐슬.
던져줄 수 있냐? 준혁아?
너가 하게?
언제 들어갔어?
아, 기다려 기다려. 밴딧 거 부실게 내가. 부셨어?
록 빠졌다.
밴딧 부셨어? 저거.
어디? 안방?
안 바꿔.
어, 큰 타워 내가 할게.
아니 뭐야, 캐슬로 막아버렸네.
아, 나 졌다. 야, 여기 사람, 여기 사람.
아 진짜.
아이고. 딸피. 죽었네. 룩 사망이야, 룩 사망.
타워에 있는 것 같은데.
얘가 다운.
Nice.
큰 타워에 있거든?
아이고!
임철이가 조심해.
첨탑에 캐슬! 첨탑 캐슬!
밴딧 컷, 밴딧 컷.
잡은 거.
첨탑이야?
아니, 몰라, 이제. 죽었어, 내가 봤던 거.
배 조심하자, 민규야.
지하 1층인 거 같은데?
잠가줄게. 어.
첨탑이 안 보여.
탈퇴한다.
금방 잠가줄게.
펄스인 거 같아, 펄스.
아야, 누구 2층 올라왔어.
어디야, 바로 앞에, 내 바로 앞에.
펄스, 펄스, 펄스.
약간 펄스예요.
오씨. 그냥 홀딩하자.
멀리서 상대 멀리서.
어.
옆으로 돌았나 보다.
머리만 벌려.
내가 여기 볼게.
계단 못 올걸?
왔다, 왔다.
시간 끌어.
시간만 끌어. 가지 말고 가. 왔다.
나이스.
그
야, 우리 팀워크 진짜 많이 늘었다. 자, 이제 캐슬을 계속 하니까 <laughs> 이번엔 퓨즈로 간다.
핑키달때 뭐다?
응, 지야.
아,
그럴 수도 있다.
그러네. 2층 막혀서 지하가 있어.
두 번 뚫렸으면은 솔직히 뚫려갈만해.
근데 지하면 그냥 퓨즈에서 1층에서 그냥
아니,
아가페 바꿔.
쏘면 되잖아.
<laughs> 나 건우가 내 할 거를 자기가 해가지고 나 실직자 됐어.
그러면 슬래치지.
개 깜짝 놀래. 내가 가려고 붙이려고 보니까 핑카가 대기하고 있었어.
야, 우리 이거. 아, 그냥, 아니, 딴 거 그냥, 아니, 딴 거보다 그냥, 에이스 제스처 써봐.
아니 어느새
이거 그냥 세계 고정픽이야. 어쩔 수 없어. <laughs> 이 게임 하면. <laughs> 이 세계가 너무 사기야.
아니
여기
더럽다, 더러워.
나랑 임철이
2층은 저기 빨리 하면은 쉽게 뚫어서
아니 나랑 임철이 드로닝 한 동안 핑크가 어느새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안방을 얼마큼 잘 미냐, 이건데, 여기는.
앞방을 잘 밀든지 첨탑을 잘 밀든지 둘 중 하나 해야 되는데 둘 다 잘 밀긴 했어
어.
도로 들어가 있어.
근데. <laughs>
민규야, 너는 첨탑으로 가냐?
음. 나 계속 섭섭했어.
응.
나 도로 스폰인데.
아, 지금 바꾸면 되지.
아니,
어머.
또 2층이냐 설마? 우스란?
지하다, 지하다, 지하다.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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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얘 지하에 와서 왔어.
역시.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린 틀리지 않았단 아니고.
아하.
스파이더맨 이겼어. 됐어, 이거 내가.
사실 이 픽은 틀릴 수가 없지.
플래시 하면 돼.
그래서 플로레스 또 했지.
야, 그럼 첨탑에서 그 점호,
뭐, 정모하자고? 첨탑에서?
알라 있다.
냉동고 그냥 꽉 막아버렸네.
알라, 알라.
엘라.
알라.
엘라.
아, 챕터로 그냥.
라스트 뭐냐?
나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캐슬은 받고.
저런, 이걸 못 봤?
<laughs> 이거 못 봤다고?
뭐야지?
내가 부를 껐어, 딴 거 보면서.
아, 내 건데. 이봐.
알깔깔. 우리 임철이 혼자 가나?
Come on.
모르겠고요. <laughs> 일단
아니, 어차피 여기는 서마이트가 별로 할 게 없어.
그러니까 그럼 나 민규 따라간다.
이쪽에 있다. 저 바로 왼쪽 안에 있어.
아, 오케이.
네, 아 하는 소리가 들려.
밀어줄 수 있어?
근데 내가 거기 이거 라테로 해가지고 도망 갔을 거야.
어, 얘들
마이 컷.
왜 사살 지원이냐?
나 이거 던진다.
뭐야, 여기서 격발지뢰가 터졌는데?
이거 전기.
뭐야, 진탕.
엘라, 엘라!
한번 더.
엘라 흰 계단 쪽으로 도망갔어. 아이고.
엘라 컷.
나이스.
여기 노트 한 명.
아, 진탕.
내려가도 될 듯? 아닌가?
아니 이거 전기.
진탕 때문에 졌다.
그냥 계단으로 내려가는 게 나을 듯.
계단의 리전.
애들이 먹어준 것 같거든? 위치.
컷.
민규 오른쪽 봐야 돼.
있어. 컷.
나이스.
멋진 프리파이어. 계단의 리전이었어요.
라스트 누구야? 어디? 어디 계단? 오른쪽 왼쪽.
그 천탁 계단 오른쪽.
아, 오케이 확인.
근데 지금 몰라요. 돌았을 수도.
은철이가 1층 쪽에서 보고 있어.
양동문에서는 보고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4명 닦았다 이번에.
야, 깔끔한. 민규 잘했다.
아, 이거 건우가 합 다, 이거 다 말렸어. 이거 내가 이거 프로레스 맞춰 들어간 게 프로레스가 밀어주면 칠 거 아니야. 그거 딸려고 들어간 거거든.
나 근데 없어요.
근데 건우가 합,
진탕 세 번 맞고 졌어. 아, 진탕 두 번.
자, 2층 수비로 한 번에 끝내자.
2층 수비?
저기 블루 안 막으면 좆대 이래서 다 당겨가지고 블루, 그러니까 블루가, 그러니까 저기가 방학 무조건 한 개 남겨야 되니까.